울고 웃으며 걸었던 길 함께 맹세한 약속을 잊지 않길.
뭐야 이건 또?
아, 왜 이래 무서워. 불빛이 없어서 너무 힘들어. 아! 오면 안 돼, 아이씨.
오지마, 오지마, 그만.
아저씨 가요, 아저씨.
그만 와, 그만 와.
아저씨 뭐야, 아저씨 뭐야, 아저씨 뭐야, 아저씨 뭐야. 뭐야 이거, 아, 선생님.
이거 어떻게 해요?
<laughs> 우리 손 꼭 잡았어. 잠깐만.
사람 내가 아무거나 올게. 가자, 빨리 가! 좀 가! 좀 가라, 빨리 가라고! 빨리 가라고!
아, 우리 만지지 않을 거 아니야.
가는 게 맞아! 가라고! 가라고! 가! 빨리 가라고! 빨리 가! 좀 가!
야, 네가 가라고, 바보야. 네가 가라고, 네가.
아, 형이 진짜.
네가 가라고, 네가.
야, 이씨야!
아, 선생님이 제일 무서워요. 아, 선생님이 제일 무서워요. 아, 선생님이. 아, 선생님 가세요. 선생님, 아, 선생님 가면 자꾸 오잖아요.